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저희 바바차 영상 클릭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아, 기아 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이라 세금도 저렴하고 고속도로 가성비 되게, 어, 저렴한 차. 아, 저희 바바차는 항상 이렇게 이제 딜러 전산, 중고차 딜러 전산은 저희 같이 이제 허가업체로 중고차 모든 딜러분들이 거기다가 매물을 올려놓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매물 중에서 저희가, 어, 정말 좋고 저렴하고 이런 차 선별해서 딱 그러니까요. 키로수 대비, 음, 가성비 대비 보시면 요 똑같은 키로수에서 보시면 거의 최저가일 겁니다. 저희가 이제 요렇게 항상 좋은 차 이렇게 항상 소개시켜 드리고 있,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필요, 필요하신 차 있으시면은 저희 바바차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바바차는 출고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리포트 점검까지 다 해드리니까요. 자, 오랜 경력으로 모든 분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바바차 찾아주시고 계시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바바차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아 카니발 예, 십일 인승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예요. 예, 차 옵션이 많거나 이러지 않고요. 그냥 가성비로 타는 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뒤, 이렇게 차 상태도 굉장히 이쁘고요. 예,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네, 차 상태 되게 좋아요. 어, 뒷좌석도 이렇게 카니발 선택까지 여기 라이트 뭐 대로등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약간 해이진 건 있어요. 그래도 좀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가격이 깡패다. 아, 뒷좌석도 이렇게 가죽 시트로 잘 돼 있고요. 워낙에 공간 활용이 잘 돼 있는 차다 보니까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핸들 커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자, 키로수 십칠만 사천대. 예, 가격과 가격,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십칠만 사천대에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컨트롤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아, 뒷좌석 공간 십일 인승 공간이기 때문에 일 열, 아까 이, 사 열 시트, 삼 열, 이 열, 일 열, 일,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돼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보시면 기아봉이나, 예, 전반적으로 씨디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인데 쓰지는 않으시겠죠, 요즘에는. 자, 기아봉 역시도 오토로, 예, 잘 돼 있고 뭐 옵션이 많은 차가 아니라 가성비로 찾는 차이기 때문에, 예, 보시면 되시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예, 뭐 어, 조작 버튼 깨지거나 까지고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도 여기 있는 장점은 이 차가 적, 이게 눕혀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분들이 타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엔진룸 컨디션도 라이트 이거 녹슬고 이런 거 아닙니다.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네, 전반적인 컨디션 네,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휠 상태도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 필요하시면 어디로 전화 주시냐고요? 자, 바바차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성능 점검인데요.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네, 이렇게 다 돼 있고요. 키로수 십칠만 대. 보시는 것처럼 사고는 없음으로 나왔죠. 근데 단순 수리, 여기 하나 하고 요거 휀다, 양쪽 휀다를 교체를 하신 거죠. 교환. 네, 그렇기 때문에 사고는 무사고인데 교환. 자, 이거를 무사고 차량이랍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은 저희가 기준에서는 다 제짝에 있는 걸 말씀드리고요. 보시는 것처럼 미세누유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좋은 차 고르실 때 어디로 오시냐고요? 수원, 수원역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안에 전시장이 있고요. 사무실은 중앙매 다 십 분 거리에 있으니까 수원역까지만 오시면 저희가 픽업 나가니까요. 언제든지 필요한 차 있으실 때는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시고 지금 가지고 계신 거나 주위에 뭐 이렇게 차를 파실 때 저희 바바차를 주시면 다른 데 다 알아보셔도 저희가 최고가 매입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저희 바바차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